이제 족태음 비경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목화토금수의 토의 에너지는 걱정, 근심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햄릿증후군하고도 연관입니다. 비경, 토, 비토. 그래서 우리가 결정장애라고 표현하는 게 있죠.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로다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햄릿 두 번째, 결정을 잘 못합니다. 많은 현대인들은 결정장애가 큽니다. 근데 저는 결정장애가 별로 없습니다. 저는 결정을 빨리 합니다. 빨리 하고 잘 맞으면 앞으로 쭉 가는 거고 틀리면 빨리 돌아오면 되잖아요. 그래서 고민하는 거가 있죠. 할까 말까 망설일 때는 하는 게 맞아요. 마음에서 하고 싶은 욕구가 1%라도 앞서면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 결정을 믿습니다. 그리고 결정 때문에 지금 아마 이 100억샵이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것도 만들 때도 그랬어요. 그래, 연순식 1억을 번 사람은 100명을 도와주자. 이름을 뭐라고 질까? 그래, 100명이니까 100억샵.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게 단 2, 3초도 안 걸렸어요. 이 이름 짓는 것도. 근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결정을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요, 빨리 결정을 하면 빨리 후회가 되더라도 결정을 빨리 하는 게 좋다. 이게 뭐야, 전부 다? 토의 에너지냐, 토. 그래서 족태음 비경의 대표적인 에너지는 걱정입니다. 걱정. 여기에 연관되는 근육. 얘 음이죠, 음. 족태음이죠. 음은 밑에서부터 발에서부터 연관돼서 올라오죠. 은백, 공손라인, 저기 삼음교, 혈해를 쭉 타고 올라와서 저기 대포까지 올라옵니다. 요게 비경락입니다. 비장은 해부학적 위치가 위장 뒤에 있습니다. 해부학적으로. 그래서 나에게는 비장의 카드가 있지, 나에게는 히든 카드가 있지 라고 하는 것이 비경락입니다. 위장 뒤에 숨어있는 장부고 장기고 얘는 23.5도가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체형과 연관되어져 있는 장기가 비경락입니다. 비경락은 또 우리 몸에서 부종과 연관됩니다. 또 하나는 몸의 기력과 에너지랑 연관됩니다. 수술 자국이 있어도 비경락이 먼저 해줘라. 기력이 떨어져도 비경락이 먼저 해줘라. 또 하나는 체형과 연관돼서 틀어졌다라고 해도 비경락이 우선이다 라고 설명했었습니다. 그래서 비경락은, 비장은 원래 양의학적으로는요, 적혈구가 파괴되는 곳입니다. 적혈구가 파괴돼서 그 안에서 철분 성분은 다시 간으로 가고 찌꺼기는 다시 신장을 통해서 소변으로 배출시켜주는 것이 원래 비장의 역할입니다. 그러나 한의학적인 요소에서 비장은 이렇게 다룹니다. 우리가 인삼을 사다가 8888 끓이면 뜨겁게 끓여지면서 녹아나 있는 물을 인삼물이라고 하지만 인삼을 끓일 때 수증기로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 예전에 한의학에서는 그 올라가는 것을 아끼기 위해서 창호지로 덮어서 그 떠오르는 그 에너지조차도 다시 밑으로 떨어뜨렸죠. 그런데 소장을 통해서 에너지가 흡수가 돼서 혈액으로 간으로 보내는 거 말고 좀 전처럼 에너지가 돼서 기화되는 것을 비장이 모아서 폐로 보내서 호흡을 통해서 전신으로 보내주게 하는 것이 비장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비경락은 연관되는 근육이 광배근, 그 다음에 중승모근, 하승모근, 그리고 무지대립근, 상완삼두근이 비경락과 연결되어집니다. 비장은 위에서 원재료를 받아들이면서 이를 쓸모있는 형태로 변화시켜서 유포하는 기능이지만 사실은 그쪽이 아니라 저 밑에서 에너지를 가지고 다시 폐로 보내서 돌려주는 기능, 면역 기능, 또 좀 전에 했던 체력, 에너지, 그 다음에 몸의 부종과도 연관되어집니다. 대표적인 혈자리가 은백이라는 자리가 있고 공손이라는 자리는 전경골근이 붙는 자리로서 몸의 체형과 엄지의 균형적 요소랑 연관되어지고요. 또 위로 올라가면 간, 비, 신이 만나는 삼음교라고 하는 혈자리를 거쳐서 여기는 임산부들에게는 건드리면 안 되는 혈자리죠. 그 위로 올라가면 피바다라고 하는 혈해가 있습니다. 혈해를 통해서 인체 혈액과 수분과 전체적인 요소들을 견뎌내는 겁니다. 이렇게 연관되어지고 가는 것이 우리는 이 흐름에 대한 비경락을 설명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비는. 자, 그래서 일단